벽반 탄 건 없어.
낭낭투님 구독 감사합니다.
쓰리깡 앞에 붙어있어. 한 명. 언더포 언더포. 어 씨발 또 낙사할 뻔했네. 어깨스나 어깨스나 다운이야. 삐안해 하나 둘 하나 더 하나 더 삐안해. 여기 탔다. 어깨 막아줄게.
언더 들어간다. 어깨 들어간다.
어깨 다운이야.
언더 하나 더.
오케이 확인했어. 얘는 모르는데? 2단설 하자 빨리. 나이스. 끝. 나이스. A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설해줘 이거 멜빈 형. 내가 시야 열고 봐줄게.
설해봐. 설하고 나
빠져도 돼 둘 다.
뭐나 와있다 뭐나 와있다.
아웃코스 쪽?
아 우리 말이 안 맞다. 우리 와인 나가는 중.
아 얘 와인 입고.
정면다리 아래 정면다리 아래.
뭐나 낚시 껴도 돼.
머나로 동거 조심. 얘 와인이야 와인.
뭐나 없어.
와인이야 와인.
와인이야. 안 좀
내가 먼저 할게.
와인이야 무조건 와인이야.
무조건 와인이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가도 돼. 맞다. 딱
이겼다 이겼다.
뺀다 이제.
도망가.
언더인 하는 거 가지고 있어. 어.
아형 그냥 삐안에 올라가. 내가 옷강 따로 볼게. 옷강 같이 볼게.
오 자신감 좋은데.
아 야마 올라왔다.
큰 창 하나? 큰 창 다운이야? 얘 몰라? 얘 라커 로비 로비 로비야 로비. 창을 나온 거 모르고 라커 온 거 없어.
로게 막아놨어. 로게 막아놨어. 설 대면 할래? 아 로게 피사시.
아 뭐야 클레논이네. 반갑다. <laughs> 클레논인데. 라커 패스 없어. 빨방 둘 다운이야. 나 B 간다. B 뛰어가는 중. 네 발로 뛰어가고 있어.
핫짜.
아, 언더 빵포, 언더 빵포.
언더 인한 거 다운이야.
디귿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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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귿자 필, 세이.
아. 철미 사운드. 철미 다운이야. B 안에 들어간 듯?
피 뺐다, 다운에. 삐 들어온 거.
포차 있어, 포차 있어, 포차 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언더 보는 중.
모르겠다. A설. 슉! 슈죽, 슉, 슈죽.
아, 포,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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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프로 프로 프로.
오케이, 오케이. 3번 다운이야.
트럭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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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설대.
슈죽, 슉, 슉.
어이스. 풀이 형. 형 신고해달래.
나 왜?
몰라, 비매팅 해달라는데 상대가?
나 왜?
너 해쟁이래.
<laughs> 새끼들. 에이, 어떻게 간다. 슈죽, 슉, 슈죽. 나 애전 먹었어. 애전 낚시야. 애전 오지 말아볼래요? 에, 무리해서 애전 클리어 나오면 잡고 바로 뛰면 돼.
아, 샘부.
오케이. 아, 애전 안 나온다. 센터 한번 찔러줄 수 있어요? 우리?
야, 그거 방풀이야, 방풀.
나이스. 이래도 안 나와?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이래도 안 나와?
와, 라플 P30.
에이, 그냥 스나가 보고 있었나 보네. P30?
앞으로 필이야.
라플 P30. 체인지 했다. 체인지 했다.
오케이, 오케이.
호박카스. 둘다 센이라, 둘 다 센.
폭 없잖아.
몰라.
나 선택?
어.
수! <laughs>
나는 씨발 너가 좀 때렸는데 왜 헤드 판정이 안 떠?
아, 에방, 에방. 에방 사건.
조졌네. 에방 사건이네.
근데 B 가든가. 에방 사건.
나 쌤 한번 해줄 수 있어? B 그냥 뛰면 나 사고인데?
센터는 그래도 해야 돼. 밀어 넣어야 돼 센터. 야, B 뛰어도 돼. 이러면 센터 시야 안 연다 애들. 바로 갈게. B롱 스나 열어줄래? 클리어 되면 바로 갈 거야 그냥. 클리어지?
폭 던지지 말고 바로 가지.
갈게. 오른쪽 내가 볼게. 따라와봐. 간다? 오른쪽 없어? B. Nice. 야, B방 봐야 돼 이제. 이제 B방 봐야 돼. 사랑병 돌아올 수 있다?
반샷 살아있어요.
뒷길 센쇼 들어오는 거 다 몰라. 얘 샷건이야.
예, 샷건.
나이스, 수고했어요. <clears throat> 인코스 다운이야.
아 뭐야? 아니 씨발.
Wow, perfect!
Double kill.
<clears throat> 까비.
보자.
<clears throat> 나 연결 부팅 좀 가능? 연결 4 가요 이거 은원님.
아.
쌤, 그 연결 부팅 가능?
또 싸우냐?
와우!
또 싸우냐?
아웃코스 있어.
나가봐.
아웃코스.
아, 아웃도 있다.
아웃코스 P30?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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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다운이야. 아웃.
나이스, 아웃다. 아, 뭐야?
야, B 설대 안에 하나 있어. B계단 쪽.
B 먹었어, 우리 B 먹었어. 형, 서라고, 서라고.
설 가능?
어, 서라고.
설해줘, 설해줘. B계단 커버해줄게. 적배계단 스나 하나 있음.
몇 살이야, 우리?
B계단 시야 따줄 수 있어? 예? 예? 적계단 스나.
어, 뒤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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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예?
되게다. 우리 아웃코스 째고 있어. 안 싸워도 돼.
아, 연결, 연결, 연결.
이나와 연결 둘이야, 연결 둘.
인코스에 적계단, 인코스에 적계단, 인코스에 적계단.
나이스, 얘
안 나가면 이겨요, 안 나가면 이겨요.
숨어 있으세요. 나 baiting 하세요. 나올 준비.
우리 맞으면 나가면 된다. 소리 형.
폭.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쇼답 하나 더. 쇼답 다운이야.
하나 더. 물통디. 빠졌다.
센서박 월샷 둘 있어.
팀은 P4
센 난 거 몰라?
다예요.
애쇼님 모르고 피쇼님 보고 있어.
B롱 클리어. B방 먹었어. 이거 A 조심해. B방 짤이야.
있어요. 스나피.
나이스.
형 이거 애쇼 조심.
스나필.
안전하게 해봐. A야? B롱 안 보여. 형 A 백업 해주면 될 듯? 쌤 내가 볼게.
둘 다 피. P40.
스나 위치 알아?
아래, 선발 아래로. 선발 아래 형.
내막 다운이야.
뒤에 갔어.
그 에방 있는 형 알아서 해.
이제 쌤.
삐갈 때 뭐야?
죽으면 안 되는데. 둘 다 필.
얘 필이라고?
아, 몰라.
형 서로도 우리
아, 오케이, 설해줄게. 설하고 설대 홀딩할게. 형, 이거 센터로 돌아줄 수 있어?
어, 센터로 하자. 어.
B쇼 돌아있어?
피쇼시다, 피쇼.
아, 나 스나 깜냥이 안 되네.
First kill. Double kill.
수! 중길 폭 맞은 거 없어. 중길 나오는 거 볼게. 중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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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길! 예? 다운이야, 방 다운. 나 이거 방 먹어놔줄 수 있어? 센보 가능?
완전 다운이야.
센보 좀, 센보 좀. 공장. 좀 빠르게. 삐설 때 쓰나? 피반? 확인. 삐설 때 폭 넣어볼게. 삐설 때 폭 넣었어. 다운이야, 삐설 때. 저건 더. 농구 클이야, 농구 클. 뒤치 조심해.
뒤에 안 왔어.
뒤치 보고 있어. 농구 없어.
아, 피치야, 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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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치.
삐설 때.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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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이스.
방포. 당연하겠다.
언더? 언더 내가 볼게. 언더 뗀 건 없어. 내리막 둘. 셋.
내리막 셋이래.
센치폭. 지는 거 다운. 내리막 지는 거 다운이야. 내리막 하나 더 다운.
Double kill.
어, 이거 언더, 언더! 언더.
어깨 몰라 지금 언더 몰라 형들.
아, 잠깐 내가 보고 올게.
해줘야겠다 이거.
어, 내가 봐줄게. 야, 언더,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어깨 들어온 건 없어. 언더 깨있나? 깨는 거 다운이야.
오랩이야, 씨발. 야, 어디서.
관계에서 볼게. 관계에서 볼게.
아이.
네, 들어왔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철다리 안 보이고.
야, 어깨 봐야 돼.
언더 빵포. 언더 빵포.
아, 어깨 봐야 되네. 나 어깨 볼게 그럼.
야, 삐인. 아, 철다리 삐인 했다. 철다리 삐인.
철다리 삐인 다운이야.
안 보이긴 했었어. 철미.
야, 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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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50. 나 언더 대놓고 볼게.
현덕이 형 째고 있을 것 같은데?
난가 다운이야. 얘 철미시였던 애.
P50, 철미, 철미, 철미.
나이스. 락정 안 보이고. 어, 얘 나온 거 다운이다.
또 나오네, 비용신 같은 새끼.
락정 쓰나. 락정 쓰나 다운이야.
아유. 그 안에 더 있겠다 형들.
창자 나오는 거 보고 있어.
나 폭 있는데. 나 아마 탈 사람.
야, 로게 뭐야, 로게 뭐야?
이 뭐야, 이미 질렀나 보네. A 나가볼게 그럼. A 나갔어?
없나 보다. 나이스 나이스. 우리 A 먹었어, A 먹었어.
오케이, 막아놓게. 오케이, 그럼 막아놓게.
야, 라커 갔다, 라커 갔다, 라커 갔다.
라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창호지 잠깐 볼게.
잡아줄게.
창호지 나왔어. 노관 1번 1층이야. 노관 앞에. 창호지 짠다. 둘이야 둘. 그럼 하나 더. 얘도 창호지야 창호지.
창호지 P50.
어, 살았게. 아, 나왔어. A 설대 쪽. 나이스.
나이스.
갓.